안녕하세요. 우면청춘대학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래 강사 명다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죠? 네, 요즘에 갑자기 날씨도 추워지고 하는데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요즘에는 감기 걸리면 네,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곤란하잖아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따뜻한 물 많이 드시고 항상 목에 스카프나 이런 것들 매시면 감기 예방에 좋다고 하니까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는 게 요즘에 최선의 건강의 비법인 듯 합니다. 자, 가을이 깊어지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첫 곡으로 윤정아님의 언제 벌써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벌써 10월 가고 있네요. 자, 언제 벌써. 자, 리듬에 맞춰주시고요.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자, 박수 하나 둘. 자, 2절 가겠습니다. 준비하시고요. 하나 둘 셋 넷. 자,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둘 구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는 애 잡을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하나 둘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박수! 자, 윤종아님의 언제 벌써 아마 많이 좋아하시는 곡 중에 한 곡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노래 하시면 다 그러더라고요. 딱 내 노래 같아. 내 인생이야. 이렇게 많이 말씀하세요. 60도, 70도, 80도 어느 지래 보니까 그 나이를 먹고 있는 거잖아요. 하지만 오늘은 내 인생의 남은 날 중에 가장 젊은 날이라고 하니까요. 그런 마음으로 아싸 한번 외치고 다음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싸는요, 아끼고 사랑하자의 준말입니다. 자, 주먹 딱 쥐시고요. 자, 이렇게 슉 몸과 마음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아싸! 이러면 기분이 좋아지실 것 같아요. 자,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주에 테스형 배우셨는데 네, 잘 좀 이렇게 잘 되는가요? 오늘 한번 복습하는 시간 할 거고요. 여러분들하고 노래 많이 부르다 보면 이런 노래들은 다 연습 많이 하시면 다 내 노래가 되는 거니까요. 한번 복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훈아님의 테스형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듬 타시고요. 하나, 둘, 하나, 둘, 쭉, 쭉. 준비, 하나, 둘, 셋. 어쩌다가 한바탕 셋, 턱 빠지게 웃는다. 하나, 둘, 그리고는 아픔을 둘, 셋, 그 웃음에 묻는다. 하나, 둘, 그저 와준 오늘이 둘, 셋, 고맙기는 하여도 둘 셋 죽어도 오고 마는 둘 셋 또 내일이 두렵다. 하나 둘 셋 아테스 형 셋 넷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둘 셋 아테스 형 셋 넷 소크라테스 형 사랑은 또 왜 이래. 하나 둘 쭉 너 자신을 알라면 동네 배꼽 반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 형. 쭉 이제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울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 들국화도 수줍어 샛노랗게 웃는다. 하나 둘 그저 피는 꽃들이 하나 둘 셋 예쁘기는 하여도 둘 셋 자주 오지 못하는 둘 셋 날 꾸짖는 것만 같다. 하나 둘 셋 아테스 형 셋 넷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아테스 형 셋 넷 소크라테스 형 세월은 또 왜 저래. 하나 둘 셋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 형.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 형. 하나 둘 셋 아테스 형. 하나 둘 셋 아테스 형. 하나 하나, 둘, 셋, 아테스 형. 하나, 둘, 셋, 아테스 형. 한 번 더 불러볼게요. 둘, 셋, 아테스 형. 아테스 형. 둘, 셋, 아테스 형. 하나, 둘, 셋, 아테스 형. 어떠신가요? 할만한가요? 아직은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하지만 노래는 하다 보면 됩니다. 안 되면 될 때까지 합니다. 자, 된다 박수 한번 해볼까요? 된다, 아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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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된다. 이게 된다 박수예요. 저하고는 아마 이렇게 된다 박수도 하시고 즐겁게 노래하시려고 합니다. 자, 어떻게 된다고요? 된다, 된다, 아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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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된다. 이렇게 된다는 마음으로 하셔야 노래가 잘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이제 온라인 수업이니까요. 한번 들어보시고 안 되면 다시 한번 다시 듣기 하셔가지고 반복해서 들으시다 보면 언젠간 자연스럽게 노래가 술술술 나오는 신기한 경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준비한 노래는 세 번째 곡은요, 나훈아 노래만 하면 좀 그러실 것 같아서요. 나훈아하고 정말 이렇게 쌍두 마차가 되는 분이 남진 씨잖아요. 남진 씨의 노래 중에서 요즘에 남진 씨가 심사위원으로 많이 나오시고 굉장히 많이 나오고 계시잖아요. 남진 씨의 노래도 거기 그 미스터 트롯에서 많이 불려져서 인기곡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잘생긴 장민호 군이 불러서 인기를 얻고 있는 상사화, 상사화 꽃과 잎이 만나지 못하는 그런 상사화 노래를 여러분들과 오늘 한번 같이 불러볼까 합니다. 아마 배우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약간 슬로우 템포긴 합니다. 가사가 굉장히 애절해서 이 가을에 여러분들 마음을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남진의 상사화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모란이 피면은 모란으로, 동백이 피면은 난 다시 동백으로, 나에게 찾아와 꿈을 주고 너는 또 어디로 가버리나. 인연이란 끈을 놓고 보내긴 싫었다. 향기마저 떠나 보내고 바람에 날리는 저 꽃잎 속에 내 사랑도 진다. 모란이 동백이 계절을 바꾸고 다시 피면 아 세월이 휘어가도 내 안에 그대는 영원하리. 자, 2절 똑같습니다. 하나, 둘, 시작. 모란이 피면은 모란으로, 하나, 둘. 동백이 피면은 난 다시 동백으로, 하나, 둘. 나에게 찾아와 꿈을 주고 너는 또 어디로 가버리나. 하나, 둘. 인연이라 끈을 놓고 보내긴 싫었다. 향기마저 떠나 보내고 바람에 날리는 저 꽃잎 속에 내 사랑도 진다. 모란이 동백이 계절을 바꾸어 다시 피면 아 세월이 떠가도 내 안에 그대는 영원하리. 조금 어렵죠? 뭐 여러분들이 그럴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어려운 노래 가르쳐주는 거야? 막 이러실 것 같은데 하다 보면 됩니다. 안 되면 될 때까지 합니다. 자, 모란이 피면은 모란으로, 동백이 피면은 넌 다시 동백으로. 모란과 모란은 6월달쯤인가요? 봄에 피지요. 동백은 겨울에 피잖아요. 이렇게 서로 사랑하지만 만나지 못하는 상사병에 걸린다고 하죠. 그것처럼 만나지 못하는 거를 모란과 동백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상사화라는 꽃도 예, 있습니다. 꽃과 잎이 만나지 못하는 그런 꽃이고요. 만나지 못하는 것을 이렇게 상징적으로 두 꽃으로 표현을 하고 있네요. 자, 나에게 찾아와 꿈을 주고 너는 또 어디로 가버리나. 여기까지 하면 전반전이 끝나겠네요. 인연이란 끈을 놓고 짠짠짠짠 짠짠짠짠 인연이란 끈을 놓고 보내긴 싫었다. 우리의 인연이 끝난 게 아니다. 보내기 싫었다. 향기마저 떠나 보내고 그 사람의 향기마저 없어졌네요. 바람에 날리는 저 꽃잎 속에 내 사랑도 진다. 꽃이 지는 것과 내 사랑이 지는 거를 같은 동급으로 비유를 해놨네요. 아 모란이 아 동백이 계절을 바꾸어 다시 피면, 동백은 봄에 피고 모란은 겨울에 피죠. 겨울이나 초봄에 피는데요. 피면 아 세월이 휙 하고 세월이 휙 갑니다. 휙 또 가도 내 안에 그대는 영원하리. 꽃이 지는 것처럼 그대와 나의 세월은 흘러갔지만 영원히 내 마음속에 당신은 있습니다. 라고 노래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만나지 못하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에 대한 노래를 하고 있네요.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경험 한 번씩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예전 생각하시면서 아 맞아 그런 게 있었지, 아니면 친구들도 헤어져서 못 만나는 경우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것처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음악 들으시면서 아 이렇게 구성되는구나 하면서 자, 준비 하나 둘 시작. 모란이 피면은 모란이 셋, 넷. 동백이 피면은 넌 다시 동백으로. 하나, 둘. 나에게 찾아와 꿈을 주고. 셋, 넷. 너는 또 어디로 가버리나. 하나, 둘. 인연이란 끈을 놓고 보내긴 싫었다. 향기마저 떠나 보내고 바람에 날리는 저 꽃잎 속에 내 사랑도 진다. 아, 모란이, 아, 동백이 계절을 바꾸어 다시 피면, 아, 세월이 휘 떠가도 내 안에 그대는 영원하리. 자, 2절 준비하시고요. 하나, 둘, 시작. 모란이 피면은 모란으로. 하나, 둘. 동백이 피면은 넌 다시 동백으로. 하나, 둘. 나에게 찾아와 꿈을 주고. 셋, 넷. 너는 또 어디로 가버리나. 하나, 둘. 인연이란 끈을 놓고 보내긴 싫었다. 향기마저 떠나 보내고 바람에 날리는 저 꽃잎 속에 내 사랑도 진다. 모란이, 아, 동백이 계절을 바꾸어 다시 피면, 아, 세월이 빙 떠가도 내 안에 그대는 영원하리. 아싸!
어우, 너무 쉽다. 너무 쉽죠? 이렇게 쉬운 노래 처음 봤어요. 자, 남진님의 상사화까지 한번 해봤네요. 여러분들 뭔가 배운다는 거 굉장히 즐거운 일 아닌가요? 처음이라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하다 보면 되겠다 생각하시고 조금씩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요즘에 TV 워낙에 트로트들이 많이 나와서 우리 요즘에 부르는 노래들이 다 들어보셨던 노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 남진씨 노래를 시작을 했는데요. 남진씨 노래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또 한 곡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노래 남진씨의 마음이 고와야지, 이 노래를 마지막 곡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얼굴 이쁜 것도 좋지만 마음이 고운 게 더 좋겠죠? 자, 자. 수, 수. 새까만 눈동자의 아가씨, 겉으론 거만한 것 같아도 마음이 비단같이 고와서 정말로 나는 반했네. 헤이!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얼굴만 예쁘다고 여자냐. 한 번만 마음 주면 변치 않는 여자가 정말 여자지. 사랑을 할 때는 두 눈이 먼다고 해도 아가씨 두 눈은 별같이 반짝거리네. 헤이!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얼굴만 예쁘다고 여자냐. 한 번만 마음 주면 변치 않는 여자가 정말 여자지. 헤이! 자, 추, 추. 좋고. 새까만 눈동자의 아가씨, 겉으론 거만한 것 같아도 마음이 비단같이 고와서 정말로 나는 반했네. 헤이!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얼굴만 예쁘다고 여자냐. 한 번만 마음 주면 변치 않는 여자가 정말 여자지. 사랑을 할 때는 두 눈이 먼다고 해도 아가씨 두 눈은 별같이 반짝거리네. 헤이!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얼굴만 예쁘다고 여자냐. 한 번만 마음 주면 변치 않는 여자가 정말 여자지. 우리 우면 청춘대학 여러분들은 언제나 청춘 이를 응원하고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즐거운 노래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명다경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